우리가 함께 살펴본 바와 같이 이제 사도 바울과 그 전도팀이 계획하고 기대했던 그 바와 달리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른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끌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자신들의 계획이 아닌, 자신들의 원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비전에 맞추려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도착한 땅이 어디냐? 어제 우리 살펴봤지만 이 빌립보 지역에 이제 사도 바울과 그의 선교팀이 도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자색 옷감 장사를 하는 이 루디아를 만난 사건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 두 번째 만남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우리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들이 만난 두 번째 만남은 누구냐? 바로 이 귀신 들린 여인입니다. 특별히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귀신이 내쫓김을 당합니다. 귀신으로부터 이 여인이 치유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이 점치는 귀신이 나갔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이 한국어 표현이긴 하지만 근데 이게 원문, 원어 성경에 보면요, 이 단어가 귀신에게 붙들린 여인입니다. 에코라고 해서 붙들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점치는 귀신이 이 여종을 어떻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까? 붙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붙잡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니까 그 붙잡힌 것이 놓이게 된 것입니다. 치유가 무엇입니까? 붙들린 곳에서 자유케 되는 것, 놓이는 것이 바로 진정한 치유라는 것입니다. 저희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치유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치유는요, 그냥 단순히 증상이 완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없던 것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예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건강이 안 좋아서 열심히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운동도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몸이 건강을 회복하고 나서 또 반대로 무엇에 빠졌느냐? 예전에는 그 건강에 대한 염려에 붙잡혔다면 이번에는 운동 중독으로 가신 분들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또 전에는 정말로 가난하고 힘들어서 어렵게 살았다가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살다 이제 돈이 또 모아지기 시작하니까 이번엔 또 돈을 버는데 여념이 없는 그런 또 삶의 모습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에 붙들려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우리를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 없는 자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만족이 없죠. 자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없어서 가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더니 오히려 그것에 매어버리는 모습이 바로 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것인데, 근데 복음은 이 여종을 자유롭게 하고 복음은 우리가 잡힌 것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문제는요, 아무도 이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귀신이 붙잡혔던 여종이요, 이제 그 귀신으로부터 해방되니까, 자유롭게 되니까 이 귀신 들렸던 여종의 주인들, 이 누구를 오히려 붙잡습니까? 바로 바울과 실라를 또 붙듭니다. 이 모습이 19절에 나오는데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여기서 우리는 세상의 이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귀신이 붙드는 이 여종을 자유케 한 복음, 그 복음이 있는데, 근데 이 복음을 오히려 억누르고 붙잡으려 하는 이 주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은요, 이처럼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복음을 도전하고요, 이 복음이 나아가고 또 자유롭게 하는 그 사역들에 대해서 방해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를 부자연스럽게 하고 얽매이게 하는 세상의 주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들이 바울을 고발하고 실라를 고발하자 이들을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심히 때려서 감옥 안에다가 던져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바울과 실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들이 본래는요, 이 빌립보로 올 루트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본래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어요. 근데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마게도니아인의 환상 가운데 이들이 이끌려서 빌립보로 오게 된 것이죠. 애초에 바울과 실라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곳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뜻과 자신들의 계획을 다 포기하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주어진 결과가 무엇이에요? 주어진 결과는 깊은 감옥에 심한 매질을 당하고 던져진 것이 바로 그 주어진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과 실라의 마음속에 이런 질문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시아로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기를 이끄신 그 음성이 진짜가 아니면 어떻게 하지? 과연 성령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이 맞는가? 이런 다양한 질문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상치 못한 상황들과 또 내가 계획하지 않은 그 이끌리심 가운데 여기 서 있는데, 마치 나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올 때 우리는 무엇을 자주 하냐면 인생 되감기를 계속합니다. 만약 그때 그랬으면 어떻게 했을까? 만약 그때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당황스러운 결과 앞에서 어디서부터 잘못되었고 어디서부터 문제인지 수많은 감정들과 혼란들이 그들의 마음을 아마도 차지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과 실라도 상황이 그러야 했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조차도 바울과 실라는요, 매이지 않습니다. 붙잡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우리 함께 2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는 잠을 청하기도 그 어려운 한밤중, 그 어둠의 정점 가운데 이들이 무엇을 합니까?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께 간절한 외침이 터져 나오죠. 근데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이 기도 그리고 이 경배는 무엇이냐? 감사를 의미하고 찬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는 그들을 구원해달라는 그 비명 같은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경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매이지 않는 것이죠. 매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마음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참 만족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에 대한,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실 것에 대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수 있을까요? 바꾸어 질문하자면 여러분, 어떻게 바울과 실라는 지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 괴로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을까? 과연 평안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평안을 바라보면서 이들이 찬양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들은 두렵지 않아서, 아프지 않아서 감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때야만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기쁨과 평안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하기 시작할 때 그 어둠이 힘을 입고 빛이 우리 가운데 오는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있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즉 이들은 예배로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배로 나아가고 있던 것이에요. 그냥 콧노래로 흥얼거리는 그런 가벼운 찬양이 아니라 치열하게 그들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마치 전쟁과 같은 경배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주어진 그 역경과 시련을, 그 고난의 밤을 맞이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이 결정이 우리 가운데도 필요합니다. 평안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간구하며 주권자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분께 감사하고 경배하는 찬양, 그 임재 안에서만 이 어두움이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찬양이 얼마나 감사와 기쁨이 충만했는지 이 찬양을 누가 들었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죄수들이 듣더라. 우리가요, 세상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어려움 가운데 같이 낙심하고 같이 불안해하면 세상은 우리의 복음을 결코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 중에 찬양하고 한밤중에 그분을 노래하며 나아갈 때 그때야말로 세상이 우리의 찬양을 듣기 시작합니다. 이 찬양이 세상의 위로가 되고 그들 가운데 치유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찬양을 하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그 모든 막혔던 물들이 열릴 뿐 아니라 지진이라는 건 사실 그것을 넘어서 그들의 삶 전체가 흔들려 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문이 열리고 얼마든지 그 감옥을 나갈 수 있는 그 자유가 생겨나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지진이 나고 문이 열리자 그 감옥을 지키고 있던 이 간수장이 죄인들이 다 도망간 줄을 깨닫고 스스로 자결하려 합니다. 그 자결하는 순간에 근데 거기에 남아있었던 바울이 갑자기 뛰어들면서 뭐라고 외칩니까? 우리 함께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감옥문이 열렸는데, 기적이 일어났는데 바울과 실라는요 도망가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고 또 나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다 당연히 여기서 그들이 도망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자결을 하려는 순간 이 바울이 뛰어들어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우리가 여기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바울과 실라는 도망하지 않았을까요? 이들이 도망하지 않은 것은 이들이 거기 있으나 밖으로 나가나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으나 나가나 이들이 뭐 탈옥을 하거나 안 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죠. 이들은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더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권자가 계시다는 사실을 더 명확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훗날 뭐라고 고백합니까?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다. 이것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한 다름을 보여줄 수 있고 그러한 다름을 보여줄 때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을 보고 이제 간수장이 묻습니다. 이 장면이 30절 말씀인데요. 우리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다른 차원입니다. 어떻게 하면 당신들처럼 이 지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당신들처럼 그런 마법을 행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묶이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들처럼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기 시작한 것이죠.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담대하게 선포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다른 차원이죠. 다른 차원. 하나님을 만나면 너가 이 다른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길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간수장과 그들의 가족이 세례를 받고 이들이 바로 이 빌립보 교회의 처음 성도들이 됩니다. 우리 함께 40절 말씀 함께 읽고서 함께 말씀을 정리하실까요? 40절 말씀입니다. 시작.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여러분, 여기 몇 가지 동사들이 나오는데 한번 주목해 보실까요? 이 두 사람, 바울과 실라가 이제 감옥에서 나와서 어떻게 하죠? 먼저 첫 번째 동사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나왔어요. 그 다음에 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형제들을 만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동사 어떻게 하죠? 떠납니다. 갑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묘사하는 네 가지 동사죠. 우리는 세상의 감옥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을 기다리는 그 형제들의 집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명의 그 곳을 향해서 떠나갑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것이 없어요. 이들이 떠나야 할 곳을 알지 못해서 그냥 거기에 머물러 살고요. 또 들어가야 될 곳을 알지 못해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휩쓸려 다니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만나야 할 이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토록 외로워합니다. 결정적으로 자신들의 소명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삶의 소명을 모른 채 흘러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사명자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결코 그런 삶으로 부르심 받지 않습니다. 먼저 떠납니다. 들어갑니다. 만납니다. 그리고 사명의 자리로 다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 오늘 치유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놓임, 이 풀림의 역사가 나타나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구원의 길이 어딘지, 어디로 나아가야지 우리가 그분을 만날 수 있을지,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나아가고 또 우리를 만나는 모든 이들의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해주는 말미암아 그들이 자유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연처럼 역사하셨지만 그곳에서 치유를 주시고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주님, 우리 삶에 복음의 빛이 들어와 우리의 삶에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과 우리 주변에 이 복음의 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